이번 영상 수행 목표가 또 만점이야?
수행 3, 4일씩.
일정만 잡고 망치지 말랬지. 짧고
쉽게.
집중해서.
딱 한 번에.
수행 절대 어렵게 하지 마.
이런 거 절대 어렵지 않아.
애들 말 배우듯이.
근데 어려운 거 나도 알아.
반복 또 반복.
그러다 보면 하늘의 해가 저절로 뚝.
나도 모르게 달이 떠.
처음에 다들 설마 했지?
지금은 영상의 영만 알았던 콘텐츠과 1학년들이
이젠 수행 만점까지 받아가면서
점수가 쭉.
수행 만점이 진짜로 되니까.
단 한 번의 취업, 진학, 성공.
그게 수행 만점이야.
영상 언제까지 계획만 할래?
이제 끝을 봐야지.
너도 진짜 영상에 필요한 핵심을 촬영해. 문화쌤처럼.
네가 포기하지 않으면
우남쌤도 포기하지 않는다.
야, 너도 수행 만점 받을 수 있어.
100점 맞았다. 없어, 너 아이스크림 내기 할래?
네.
있다, 없다.
네, 감사합니다.